죄송합니다. 목장갑 하프로입니다. 그나마 조명을 켜야 되는데 뭐 딴 일을 하고 있다가 급하게 오는 바람에 조명 켜는 것도 잊어버렸는데, 보시는 분들은 뭐 아무 상관없죠, 그죠? 오늘도 비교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저께가 아니구나. 어제 이제 S 모 S 텔레비전에 이렇게 레슨을 하더라고요. 유명하신 분들은 이제 두 분이 나와서 레슨을 하는데, 그걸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 레슨하는 분들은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저는 나름대로 이런 게 있죠. 다른 데서는 레슨을 하지 않는 어떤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다는 자부심은 조금 있죠. 근데 그것조차 어떻게 보면 저도 다른 레슨에서 봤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제 혼자서 이렇게 다 하지는 못하죠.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는 거 보니까, 잘하던데, 저도 그러면 기존에 이제 텔레비전에서 레슨하는 걸 보고 거기에 대해서 좋은 거는 소개시키고 그 외적인 게 있으면 또 제가 추가로 이렇게 더 할 수 있으면 안 좋겠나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거기 하는 레슨이 뭐 다 틀리진 않잖아요. 다 맞는데 어떻게 보면 저보다 실력이 더 좋은데 그분들이 다 말 못한 어떤 그런 텔레비전이라서 말 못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유가. 그걸 제가 또 좀 부가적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서 설명을 하면 좋지 않겠나. 근데 오늘 그걸 하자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있잖아요. 드라이브를 예로 들어 봅시다. Golf is swing, not hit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윙이지 때리는 게 아니다 그런 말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 몸 전체로는 움직이는 이 스윙인데 맞는 그거 장면만 딱 보면 때리는 거죠. 그죠? 스윙에 의해서 얘가 스윙을 해버리면 공이 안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맞아야 되는데 맞는 그 자체는 히트인데, 그럼 그걸로 뭘로 구분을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게요. 그죠? 그러면 제가 히트를 먼저 하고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그건 뭐냐? 제 마음입니다. 공을 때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스윙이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때립니다. 이렇게 와서 땅 때릴 거예요. 근데 형태는 비슷하겠죠? 하지만 느낌상 때린다는 느낌으로.
때렸어. 때리니까 뭔가 여기서 때리는 순간 내 몸이 다 이렇게 멈춰야 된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정타는 나왔지만 공은 조금 이상하게 가. 네, 솔직한 심정이에요. 일부러 저렇게 때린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스윙이라는 것은 뭐냐? 여기서 그냥 지나가도록 몸을 계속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딱 때리잖아요. 너무 스윙한다고 이러니까 힘을 빼버리니까. 그죠? 그런데 약간 볼이 조금 밀려 맞았어요. 밀려 맞았어. 근데 왜냐하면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어느 정도 이게 딱 임팩트 구간에 집중해야 되는 그게 있는데 그냥 지나가 버렸어. 근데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근데 어제 텔레비전에 나와서 예를 들어서 잃어버린 5m, 10m를 찾아줍니다 할 때 딱 나온 게 뭐냐 그러면 예전에 이야기했던 히트가 아니라 스윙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냐. 그 말을 안 했지만 공은 여기 있지만 볼은 여기 있다고, 요 앞에 30cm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휘둘러주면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히트지만 여기서는 스윙의 과정이다 이거지. 예, 그쵸. 그래서 어느 정도의 스윙을 하면서 히트도 가미하는 그런 느낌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까 했던 히트 여기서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번에 아주 밑에 맞아서 잘못 맞았는데 느낌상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히트하는 그 어떤 뭐가 딱 이 몸이 어느 정도 히팅하는 임팩트 순간에 갖춰져야 될 그것도 갖춰지면서 왠지 여기서는 스윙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다시 한번. 예. 너무 여기 이제 얽매이다 보니까 스윙 잘 안 되는데 여하튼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하튼 공은 여기 있지만 여기서 딱 때려준다는 느낌. 다시 한번. 예. 이번에는 약간 더 올려서 쳐봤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스윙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때리는 임팩트 동작에서만 이렇게 집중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두 개를 같이 접목시키려면 볼은 여기 있지만 최소한 여기까지, 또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그보다 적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이 할 수도 있고 볼을 똑바로 보내야 되니까 그런 느낌으로 치니까 두 가지를 다 살리면서 볼을 정확하게 멀리 스윙이자 임팩트 같이 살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볼은 여기 있지만 이 정도까지는 그대로 몸이 같이 돌아가서 여기서 잡아준다는 느낌. 네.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골프는 스윙, not hit라고 하는데 사실은 골프는 스윙에 의한 히트여야 된다. 그는 내가 미리 준비해온 그런 답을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생각해보니 그게 맞겠더라고. 설마 안에 히트 속에 스윙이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스윙 속에 히트가 있으려면 최소한 히트하는 임팩트 순간에 어떤 자세는 취해줘야 되지만 그 자세가 이 볼이 놓여있는 여기에서 만들어주면 뭐냐, 그냥 히트를 만든다 이거지. 근데 조금 더 나아가면서 요 임팩트 구간을 요만큼 앞으로 구간을 조금 더 당겨주면 최소한 공 맞을 때는 스윙에 의한 히트를 할 수가 있다. 그죠? 예. 그리고 한 번 더 나와 있는 그분 이야기를 하자면 벙커샷을 탈출하는 방법, 딱 저번에 이야기했던 거예요. 뭐냐, 자세를 낮춰야 돼요. 자세를, 그게 뭐냐, 자세는 뭐냐, 이게 자세가 아니죠. 이건 상체를 숙이는 거지. 자세 낮추는 게 뭐냐, 얘를 자세를 낮추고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언 스윙 할 때는 이렇게 되지만, 그죠? 지금 반발력도 해야 되지만 반발력 하는 게 아니죠. 반발력이 되는 거지. 근데 벙커샷에서는 뭐냐, 정확하게 높낮이를 가격하고 뜨려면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이 된다 이거지. 예. 그러니까 상체 스윙이 원활하게 똑같이 이렇게 높낮이로 가기 위해서 하체는 위아래로 이렇게 해주면 안 된다. 이거는 100% 진리입니다. 그러면 엉거주춤해져요. 예를 들어서 벙커샷을 하고 또는 어프로치를 하고 이러면요, 엉거주춤해져요. 왜냐, 상체 전체를 턴하니까 상체 전체를 턴하는데 얘도 왔다 갔다 해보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해서 왠지 엉거주춤한 이런 게, 이게 왜냐, 위아래로 안 해줬기 때문에, 일어나야 될 것을 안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거는 어프로치하고 그리고 벙커샷에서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죠? 그래서 텔레비전이나 이런 데 보면 그 프로 선수들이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60m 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를 많이 볼 거예요. 왜냐? 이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하고 그걸 어느 정도 숙달이 된 다음에는 그대로 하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일어나면서 치는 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를 어제 말씀드린 거예요. 자, 오늘 결론은 Golf is swing not hit라고 하지만 히트하는 느낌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그 기본은 뭐냐? 스윙이라는 거죠. 스윙 속에 히트를 만드는 방법. 그죠? 좀 정형화되어 있는 방법. 그게 뭐냐? 볼을 히트하러 오면 그냥 히트밖에 못하지만 볼이 왼쪽까지 있다. 그러니까 임팩트 구간이 이렇게 공만 딱 있는 게 아니고 공하고 30cm 앞에까지 이게 임팩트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그 임팩트 구간에서는 이렇게 잡아줘도 최소한 임팩트 구간 처음에는 볼이 스윙에 의해서 히트될 수 있다. 말이 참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왜냐? 어려워도 중요한 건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대부분이 땅 때려서 훅이 난다든가 슬라이스가 난다든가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요 임팩트 구간을 스윙을 못 해주고 때렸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그만까지 다 포함시키면 99%가 그래요. 결국은 뭐냐? 스윙 속에 임팩트가 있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그 TV에 나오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제 나름대로 한번 꾸며서 한번 해보는 시간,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제 맹세코 무엇을 보고 무엇을 읽고 컴퓨터에서 뭘 찾아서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제가 이제까지 가지고 있는 어떤 작은 지식이라든가 아니면 이거는 실제적으로도 필요하다 하는 그런 것들만 했지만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틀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맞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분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제가 조금 더 도용이 아니고 참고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